너 T야?
나 T야.
큐 T.
T.
<laughs>
여기 사고 났어 이렇게 했을 때 첫 마디가 어떨 것 같아요?
크게 났어? 안 다쳤냐 물어볼 것 같아.
<laughs> 크게 났어는
아니.
왜 혼났어?
뭘 했는데 그렇게 혼났어?
<laughs> 다시 할게요. 저 F인 척 해야 되니까.
아니요, 안 해도 돼요. 그냥 엠비티아이 다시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언니 T예요?
어, 나 큐티 프리티.
<laughs> 목소리가 너무 기어 들어가는데.
맨날 오던
이거 막
야.
가까운 친구가 교통사고 났다고
뭐라고요?
아, 많이 다쳤어? 이게 웃으면 안 돼요.
어쩌다 다쳤어?
<laughs> 아니, 얼마나 다쳤느냐가 더 중요하죠.
뭐 하다 다쳤어? 아니야, 별로 안 다쳤으니까 문자하고 전화한 거 아니야, 나한테?
그 자기가 이제 속상하다고 하는 거예요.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대답하실지.
위로해줘야죠.
우냐?
뭐?
<laughs>
<laughs> 뭐라고?
나랑 안 맞아.
아니, 그거 혼났다고 울면은
<laughs> 아니, 공감을 원해서 말을 하는 거잖아요.
뭘 잘못했길래 <laughs> 혼이 났니?
많이 혼, 아니. <laughs> 많이 혼났어?
아니, 뭐 하다 혼났어?
얼마나 혼났어? 아니, <laughs> 짜증나.
너가 뭘 했길래 혼이 난 거야? 이게 잘못한 걸 수도 있잖아.
그 은성이가 언니 싫어한다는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. 반응이 어떨까요?
진짜? <laughs> 진짜?
바로 그냥 강은서 전화해가지고 야, <laughs> 나도 걔 싫었어. <laughs> 어, 은서가 그러면 속상할 것 같긴 한데 요새 근데 그러고 다녀가지고 지연이한테 가서 야, 고은 언니 어쩌고 저쩌고
아, 아, 무슨 소리야, 진짜.
아, 네.
언니 보고 해야 되는 거죠?
<laughs> 정신 정신 차려
<laughs> 와, 와, 이거 먹고 살기 힘들다.
정말 <laughs> 먹고 살기 힘들다.
와.
하라고 그냥.
너 T야?
나 T야.
큐 T. <laughs>
T. <laughs>
혹시 T예요?
아니요, F인데요. <laughs>
<laughs> 뭐 세영아 나 오늘 감독님한테 완전 혼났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속상하다고 전화를 한 거예요.
왜 혼났어?
뭘 했는데 그렇게 혼났어?
<laughs>
<laughs> 아니 여기가 너무 T스러운데 약간.
어, 근데 보통 다 그러지 않아요? 왜, 뭐 때문에 혼났어? 다시 할게요. 저 F인 척 해야 되니까.
아니요, 안 해도 돼요. 그냥 엠비티아이 다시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아, 지영이가 네 욕하고 다니던데? 어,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. 예를 들어서.
내비도.
뭐라고 욕했는데? 저 이건 예민해요.
아 진짜요?
욕엔 예민해요.
<laughs> 세영 선수 별로 안 예민해요 그런 거?
<laughs>
네, 뭐 욕하든가 말든가. <laughs> 다는 안 믿을 것 같고 지켜볼 것 같아요.
왜 지금 다큐멘터리 된 거예요?
진짜 욕을 했나.
<laughs>
<laughs>
이게 너 T야 하면은 큐티 프리티 이런 식으로
언니 T인가요?
아니.
네, 언니 T예요?
어, 나 큐티풀.
목소리가 너무 기어 들어가는데. 그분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저 아이에스에프제이예요.
이에스티피요.
자기야 나 여기 사고 났어 이렇게 했을 때 첫 마디가 어떨 것 같아요?
크게 났어?
안 다쳤냐 물어볼 것 같은데.
<laughs> 크게 났어는.
아니, 살아있으니까 전화할게.
아니 아니. 그러니까 다치지 않았냐, 괜찮냐, 안 놀랬냐. <laughs>
감독님한테 완전 혼났어, 나 진짜 너무 속상해 이랬을 때
왜 혼났는데? 뭐 때문에 혼났는지가 궁금해.
기분 풀려고 해줄 것 같아요. 기분 풀어주려고.
뭔가 나 되게 인간관계 <laughs> 제로일 것 같은 사람이야.
아니, 아니.
F랑 놀기 싫어.
주장 부주장 모드로 들어가서 이제
대표팀 분위기를 어떻게 가져가려고 하시는지.
저 어린애들이 많다 보니까 뭔가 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어요.
저도 언니 따라서 후배들이랑 같이 어울릴 수 있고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. 가서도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주목해야 될 선수.
딱 두 명 있는데 빛나랑 세진이가 제일 기대되고, 빛나는 국내 리그에서 센터백에서랑 레프트백에서 아무튼 활약이 좋은 선수인데 유럽에서도 그게 잘 작용할지가 궁금하고, 세진이 선수는 성인 무대에서 처음 데뷔하는 경기이기도 한데 아직 고등학교의 티가 나지만 언니들이 많이 얘기해주면 되게 엄청 열심히 하거든요. 음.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될지 기대가 되는 선수인 것 같아요.
저도 우빛나 선수가 가장 기대됩니다. 또 세계 무대에서 어떻게 장점을 어떻게 펼칠지 기대되기도 하고 큰 무대를 하면서 조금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서 기대되는 선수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너 팬들끼리 할래? 언니가 가고 할게. 일로 와.
네. <laughs> 땀나.
결과도 중요하지만 어린 선수들의 경험을 쌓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앞으로의 대표팀을 끌고 나가야 할 선수들이 여기 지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이번에 가서 교-, 좋은 경험을 쌓고 그 경험이 발판이 되어서 더 큰 무대로 나갈 수 있고 한국을 이끌어가는 선수들이 될 수 있도록 선수들이 하고 싶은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지지를 해줄 예정입니다.
와, 진짜 작은 언니.
이 정도 해야 주장이죠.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난 너무 멀었어. <laughs> 팬들의 응원으로 저희도 기가 더 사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세계선수권에서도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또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응원 많이 해주세요.
대한민국 여자 핸드볼 화이팅!
화이팅!